엘지 트윈스가 베테랑 심수창 그리고 장원삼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. 자, 삼십 대 중후반에 들어선 이 두 명의 선수, 엘지 트윈스는 왜 영입한 것일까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, dktv 누구겠습니까? 대니얼 킴입니다. 자, 엘지 트윈스가 말이죠, 심수창 그리고 장원삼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. 자, 올해 나이 심수창 선수 서른일곱 살이고 장원삼 선수 서른다섯 살입니다. 자, 이 두 명의 선수 아직 가치가 있는 선수들이고요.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전성기는 지났죠. 오늘 이 영상은 말이죠, 심수창 선수와 장원삼 선수 이야기가 아니라 엘지 트윈스 구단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물론 심수창, 장원삼 선수 이야기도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저는 말이죠, 오늘 이 소식을 들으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그게 뭐냐고요? 자, 첫 번째, 류중일 감독 아마도 좀 조급함을 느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말이죠, 살다 보면은 좀 조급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. 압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어떻게 하죠? 새로운 변화, 새로운 시도 또는 변화보다는 조급할 때일수록 우리가 알고 있는 것, 우리가 경험했던 것을 선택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? 자, 그렇다 보니 이천십구 년 시즌 류중일 감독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성적을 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, 새로운 변화 이런 것보다는 뭔가 좀 편안하고 알고 있는 것들을 선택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장원삼 선수와 심수창 선수 같은 경우에는 노장 선수들이고 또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뭔가 과감한 새로운 시도보다는 좀 안정적인 선택을 좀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, 또 따로 있고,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, 육성에 자신감이 없다, 엘지 트윈스 팜 시스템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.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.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? 류중일 감독도 그렇고 차명석 단장도 그렇고 지금 엘지 트윈스 팜 시스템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면요, 삼십 대 중후반 타팀에서 계약을 포기했던 선수들 안 잡습니다. 결국에 심수창 선수와 장원삼 선수를 잡은 가장 큰 이유는 팜 시스템에 대한, 육성에 대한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, 지금 이 군에서 일 군으로 올라올 선수들, 대기 중인 선수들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아마 이게 엘지 트윈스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한때 베테랑 선수들을 상당히 빠른 타이밍에 빨리빨리 내보냈던 구단이 엘지 트윈스였는데 이천십팔 년 시즌 방향이 상당히 달라졌고요. 오히려 타팀에서 포기한 베테랑 선수들을 잡는 구단이 됐습니다. 이게 잘한 결정이냐 못하는 결정이냐, 뭐 이거는 뭐 시간이 말을 해주겠죠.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구단 전체적인 육성에 대한 생각이 바뀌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 결국에는 이건 자신감 문제가 아니겠습니까? 작년 시즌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노장 선수들의 의존도를 확실히 낮췄고요. 오히려 잘 알려지지 않았던 신인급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면서 가을 야구를 했습니다. 박상원, 서균 뭐 이런 선수들을 써가면서 한화 이글스가 가을 야구를 하지 않았습니까? 하지만 이천십구 년 시즌을 바라보는 엘지 트윈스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수창 선수와 장원삼 선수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리는 건 아니지만은, 저는 이게 가장 큰 의문점은 엘지 트윈스의 방향이라고 보거든요. 결국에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. 아니, 팜 시스템에 이렇게 선수가 없어? 굳이 지금 우리가 한화 이글스에서 포기한 심수창을 영입을 하고 삼성 라이온스가 잡지 않은 장원삼을 영입을 해야 돼? 이런 질문은 저는 충분히 던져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 결정은 내렸습니다. 엘지 트윈스 구단의 선택은 베테랑들이고요. 경험을 선택을 했습니다. 나쁜 결정이다? 아직 모릅니다. 좋은 결정이다? 아직도 모릅니다. 이천십구 년 시즌 성적이 모든 것을 말해주겠죠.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류중일 감독 조금 조급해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확실한 점은 육성에 대한 자신감 별로 없어 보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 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디케이티비는요, 조금 있다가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